안녕하세요. 아름드리 치과 이현정 원장입니다. 구취는 사실 정말 만인이 신경 쓰는 스트레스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저도 구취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인데요. 구취를 예방할 수 있는 음식, 레몬에 있는 구연산이라든지 토마토에 아놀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는데, 사실 그 성분들이 구취를 예방해 주지는 않습니다. 음식, 레몬이 됐던 토마토가 됐던 이런 음식들에는 그런 구취를 예방해주는 성분도 들어있긴 하지만 세균의 먹이가 되는 당분 성분이 사실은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좋은 효과보다는 오히려 그런 음식물을 통해서 세균들에게 먹잇감을 제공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그런 음식들이 구취를 예방해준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고요. 섬유질이 풍부한 그런 섬유질 성분들을 씹게 되면 이 섬유질들이 치아 세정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세균을 씻어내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섬유질이 많은 음식들은 어떤 세정 효과를 통해서 도움이 되긴 하지만 음식에 있는 어떤 성분이 단순히 구취를 예방해주거나 살균 효과를 내주거나 이걸 기대하기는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음식에 기대지 마시고 입안을 청결하게 관리하는 게 첫 번째고요. 그 다음에 입안을 청결하게 잘 관리하는데도 불구하고 구취가 난다라고 하시는 경우라면 이비인후과적인 문제 혹은 내과적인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선은 치과에 가셔서 검진을 받아보시고 치과 쪽 문제가 아니라고 하신다면 이비인후과나 내과 쪽을 방문하셔서 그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.